안녕하세요. 이중에 뭐하니의 진행을 맡은 실무진입니다. 오는 11월에 2일학우분들이 이중전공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중전공의 선택과 그 준비 과정에 도움을 드리고자 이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사전에 2일학우분들을 대상으로 2일학우분들이 희망하는 이중전공에 대해 설문조사를 실시했습니다. 그 설문조사를 바탕으로 영상을 제작하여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이 원하는 학과가 나오지 않을 수도 있다는 점에 대해 미리 알려드립니다. 또한 목소리가 출연하는 것에 대해 부담을 느끼신 선배님들이 계셔서 제 목소리로 대체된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중에 뭐하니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본 행사에 앞서 이중전공 제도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중전공 신청은 1학년 과정 종료 전에 학교 홈페이지의 종합정보 시스템에서 신청합니다. 그리고 몇 가지 이수 요건이 있는데 이중전공은 2학년 때부터 시작한다는 점과 비사범대학 학생은 사범대학 각 학과의 전공을 이중전공으로 신청할 수 없다고 하니 이 부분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배정 원칙 및 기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배정 원칙은 1학년 과정을 마치고 34학점 이상을 취득한 경우를 우선으로 선발합니다. 배정 기준은 학과별 기준에 따라 배정하는데 배정 학기의 계절학기 성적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배정 비율의 경우는 입학 정원의 150%입니다. 지금까지 이중전공의 기본 정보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앞서 말씀드린 2일 학우분들이 희망하는 이중전공이라는 설문조사의 1위에서 5위의 학과에 대해 알아보고 선배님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영학과에서는 기업의 경영과 관련된 전반적인 과목을 배우게 됩니다. 재무, 회계, 관리, 마케팅 등을 배우게 되고 이중 전공으로 경영학과 수업을 처음 듣게 되신다면 경영학 원론, 경영통계학, 회계 원리를 시작으로 하셔서 듣고 싶은 강의를 수강하시면 됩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여느 경영대학들이 다 그렇듯이 재무와 회계 관련 수업이 제일 많은 것 같습니다. 경영 이중전공 시험은 1, 2차로 진행됩니다. 1차는 3.5 이상의 학점과 토익 750점 이상의 성적을 제출하는 서류 전형입니다. 1차에서 합격하신 분은 2차에 경영전공 시험을 보게 됩니다. 경영전공 시험에는 경영학 원론에서 배우는 다양한 이론들과 학자, 그리고 경영학 용어들이 출제되고 회계원리의 기본적인 내용들이 출제됩니다. 경영학 원론 수업의 교재를 사서 다독하는 방법으로 이중시험을 준비하는 것이 원론적인 방법입니다. 경영학 원론 교재로 스스로 공부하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경영학 원론 수업을 듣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만 이미 2학기 수강 신청이 한참 지난 시점에서 이 방법은 추천해드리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경영 이중시험은 1학년의 경우 경영학에 대해서 모두들 배워본 적이 없기 때문에 전부 생소하실 겁니다.
회계 원리 부분에서 출제되는 문제들은 공부하기 쉽지 않기에 시험 때 운에 맡길 수밖에 없지만 다른 부분에서 출제되는 문제들은 경영학 원론 교재들의 이론, 학자, 용어 위주로 공부하시면 정답을 맞추실 수 있습니다. 저는 친구의 교재를 빌려 회독하는 방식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우리 모두가 아는 그것을 구해 공부하는 방식도 있지만 학교에서 공식적으로 금지하고 있기 때문에 아쉽게도 이 부분은 자세한 설명을 드릴 수가 없을 것 같네요. 하지만 모두가 아는 그것을 구하실 수 있다면 구하셔서 봐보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합격 팁은 따로 없지만 시험에 나오는 몇몇 문제들은 문제와 선지를 잘 읽고 센스 있게 풀면 풀 수 있습니다. 이중 전공 시험 특성상 대단히 깊은 학문적 지식을 요구하지는 않기 때문에 문제만 잘 읽어도 풀리는 문제가 꽤 있습니다. 경영학 이중전공은 이중 학점 컷이 따로 없습니다. 1차에서 통과할 수 있는 3.5 이상의 학점만 관리하신다면 학점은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경영학과 수업은 대체적으로 재밌습니다. 회계 과목의 경우 스스로 회계 문제를 풀면서 얻는 희열이 있고, 다른 과목의 경우 팀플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그러나 팀플이 많다는 것은 장점이 될 수 있지만 저와 같은 아싸 학생들에게는 힘든 요소 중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경영학 이중 전공생들은 본 전공생들과 따로 수강 신청을 합니다. 그래서 수강 신청을 하기가 매우 쉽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중 학교 학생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런데요. 수업은 본 전공 학생들과 역시 따로 듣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중 전공 학점 배분은 개인의 취향이지만 저는 1, 2학년 때 최대한 본 전공 수업을 많이 끝내놓고 3, 4학년 때 경영학 수업을 듣는 것을 추천합니다. 제가 그렇게 하지 않았기에 3, 4학년까지 중국어 수업을 듣게 생겼는데 매우 막막합니다.
작년 기준 경제학 전공 최종 경쟁률은 2대1, 커트라인은 4.2였습니다. 그렇지만 경쟁률과 커트라인은 매년 변경되었고 특히 올해는 작년과 다르게 1학기는 절대평가, 2학기는 상대평가로 진행되었기 때문에 최종 경쟁률과 커트라인은 작년과 다를 수 있습니다. 이중전공 신청 기간에는 경쟁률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전공 필수 과목인 경제학원론, 미시경제학, 거시경제학 등을 포함하여 난이도 높은 강의들을 수강해야 합니다. 특히 전공 필수 과목인 경제학원론과 미시경제학, 거시경제학은 경제 공부를 하면서 기초가 되는 강의이기 때문에 충분히 학습한 후 다른 강의들을 수강하셔야 합니다.
처음 공부를 시작할 때 수학을 오랜만에 접하게 되어 문제들이 어렵게 느껴졌고 경제학 용어 중 비슷한 용어들과 이론들이 많아서 개념을 잡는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계속 접하다 보니 적응이 되어 크게 어려움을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만약 수학의 어려움을 느끼신다면 경제수학, 경제통계학을 먼저 수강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본전공은 54학점, 이중전공은 42학점을 수강해야 돼서 상대적으로 수강학점이 적다고 느끼실 수 있지만 6학기 안에 42학점을 수강해야 합니다. 경제 강의들은 대부분 3학점 강의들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본전공 강의를 조금 더 수강하거나 비슷하게 수강하여 보통 한 학기에 6학점 또는 9학점을 듣습니다. 경제학을 전공하면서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은 화면에 제시되어 있습니다. 특히 경제학부 졸업 요건 중 하나가 일부 자격증을 취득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경제학 전공을 하면서 느낀 좋은 점은 강의 대부분이 팀플 과제가 거의 없고 원어 강의 또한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강의들이 3학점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시간표 짜기가 힘들고 수강 신청 경쟁률이 높아 원하는 강의를 잡기가 힘들다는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전공 특성상 경제학 강의에서 수학을 많이 접하기 때문에 수학을 사용하는 것에 거부감이 없어야 합니다. 또한 이중전공 커트라인이 높은 만큼 열심히 공부하는 학우들이 많아 학점을 따기 어려울 수 있어서 꾸준히 성실하게 공부할 수 있는 학우분들에게 경제학 전공을 추천합니다.
첫 번째 질문은 국제통상학과 커리큘럼에 대한 질문이었는데요. 국제통상학과는 국제통상 전반에 대한 이론들을 다 다루기 때문에 어찌 보면 여러 가지 분야를 다 공부를 하게 됩니다. PPT에 있는 사진은 제가 학과 홈페이지에서 가져온 사진인데요. 보시면 알다시피 크게 세 가지 분야, 경제학, 법학, 실증 분석, 지역학 분석 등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경제학 부분에선 많이 들어봤겠지만 경제학 원론, 미시경제학, 거시경제학 등을 배우고요. 경제학과랑 같은 내용으로 나가긴 하는데 경제학과 친구들이랑 비교해봤을 때 조금 더 커리큘럼이 간소화되어 있긴 한 것 같아요. 법학은 여기서 타 법학과랑 좀 차별화되는 부분이 생기는데요. 국내법 위주가 아니라 국제법 위주로 커리큘럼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법, 국제법, 국제통상법 등의 과목이 개설이 되어 있고요. 법조항을 몇 조 몇 항 이렇게 해서 하나씩 세부적으로 외우지 않으니까 국가리더 전공이나 교양 과목에서 배우는 것과는 좀 차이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실증 분석, 지역학 분석에서는 전반적으로 각 국가나 대륙, 연합의 경제, 그리고 이거를 어떻게 분석하는지를 배우게 됩니다. 여기에는 통계학, 계량통계학, 국제정치경제론, 북미 지역 경제론 등이 있고요.
저도 아직 수업을 다 들어본 건 아니라서 매 강의를 세세하게 하나씩 다 설명해드리긴 어렵고 학과 홈페이지에 가시면 두세 줄로 요약이 되어 있으니까 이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학점 컷은 몇 점인가요? 라는 질문이 있었는데요. 되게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근데 학점 컷이 어디 발표되는 게 아니라서 저도 정확하게 답을 드리긴 어렵고요. 일단 제 경험과 주변에 물어본 걸 종합해서 알려드릴게요. 19학년도, 즉 상대평가로만 성적이 산출됐던 해에는 제가 알기로 시험을 정말 잘 본 사람은 3점대 초중반까지 붙었다고 들었고요. 저 같은 경우는 3점대 중반으로 붙었습니다. 제 주변 4점대 친구들은 거의 다 붙었던 것 같아요. 20학년도, 즉 절대평가로만 성적이 산출됐던 해에는 제 후배는 4.2로 붙었다고 했고요. 실제 컷은 그거보다는 조금 더 낮게 형성되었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1학기는 절평이고 2학기는 상평으로 진행됐으니까 그 사이 어딘가에서 컷이 형성되지 않을까 싶고요. 컷과 관련된 얘기는 그 다음 질문과 더불어서 조금 더 해볼게요. 세 번째 질문은 학점 외에 다른 평가 방식도 있나요? 인데요. 일단 19학년도까지는 자체 시험과 학점 두 가지로 평가를 했어요. 그래서 시험 50%, 학점 50%, 동일 점수일 때는 학점이 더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시험은 다 같이 강당에 모여서 봤었고요. 근데 20학년도에는 코로나 때문에 다 같이 모여서 시험을 볼 수가 없었기 때문에 학점 하나로만 평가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올해는 학과 홈페이지에 들어가 봤는데 아직은 공지가 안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11월 한 초중순쯤에 공지가 뜨는 것 같으니까 그 즈음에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국제통상학과 자체시험은 영어랑 수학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개인적으로 느끼기에 영어는 수능보다 조금 더 어려웠고 수학은 한 3점 정도의 난이도였던 것 같아요. 엄청 어렵진 않았는데 한 1년 정도를 아예 안 하니까 낯설긴 하더라고요. 혹시 시험을 보게 되고 아, 난 이 시험을 진짜 잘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모의고사 한 번 정도 가볍게 훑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공지사항에 설명이 다 되어 있을 거니까 너무 걱정하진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다음 질문은 졸업할 때도 전공과 동일한 취급을 받나요? 인데요. 저도 아직 재학생이라서 졸업생이나 현직자의 시각에서 원하시는 답변을 속 시원하게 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일단 졸업장에는 동일하게 학사로 찍혀서 나옵니다. 그리고 당연히 그 학사를 소유하게 되고요. 따라서 국통 같은 경우에는 경제학사가 나오기 때문에 경제학사가 지원 자격인 직무에는 당연히 지원할 자격이 있습니다. 이력서에 중국어 학사와 경제학사를 같이 쓸 수는 있지만 졸업생 선배들한테 물어봤을 때 중국어 대신에 경제를 쓰는 건 약간 case by case인 것 같아요. 이 정도의 위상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중전공은 학교 운영 방침이기 때문에 더 자세한 사항은 학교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질문은 이중전공생들끼리 수강 신청 및 수업을 따로 듣나요? 라는 질문인데요. 네, 국제통상학과는 이중전공생 반이 따로 있고요. 수강 신청 역시 이종생들끼리 따로 합니다. 그래서 수강 신청이 비교적 쉽습니다.
1전공보다 전필도 조금 적고 1전공에서 원어로 진행되는 수업이 이중전공에서는 한국어로 진행되는 등의 소소한 배려도 있습니다. 이중전공 학점 배분은 어떻게 하나요? 라는 질문도 받았는데요. 제가 여기 숫자를 적어놨죠. 우리가 들어야 되는 이중전공 학점은 총 42학점이고요. 이중전공이 정해진 후에 우리에게 남은 학기는 총 6학기입니다. 그래서 42를 6으로 나누면은 한 학기에 약 7학점씩 들으면 된다는 결과가 나오는데 국통은 한 강의가 3학점이기 때문에 매 학기에 7학점씩 듣는 건 불가능하고 그 언저리로 들으면 됩니다. 근데 뭐 교환학생도 많이 가고 해외 인턴도 많이 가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가능할 때 최대한 많이 땡겨서 들으라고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한 학기에 뭐 가능하면 9학점 정도? 힘들 것 같으면 6학점만 듣고 여유가 된다면 계절학기에 한 강의를 듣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한 학기에 한 강의씩 듣는 거는 나중에 할 게 꽤나 많이 몰리기 때문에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 않아요. 또 언제까지나 이건 제 개인적인 견해니까 자신에 맞게 수업 들으시면 됩니다. PPT에 있는 사진은 이중전공생들과 부전공생들에게 요구되는 전필인데요. 잊지 말고 잘 챙겨가면서 학점 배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국통 이중전공 공부를 하면서 생각보다 좋았던 점 또는 아쉬운 점이 있나요? 라는 질문을 끝으로 PPT를 마치겠습니다. 먼저 상경학사가 나오는 게 저한테는 꽤나 큰 장점이었어요. 아직 뚜렷이 직무를 정하지 않은 친구들도 어디에선가 한 번쯤 상경학사가 필요하다는 말을 들어봤을 텐데요. 국제통상학과 이중전공을 하면 경제학사가 수여됩니다. 흔히 말하는 경영경제 중에 경제가 나오는 거라서 그게 꽤나 큰 위안거리이자 메리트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다양한 분야의 공부를 해볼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국통에서는 크게 세 가지 분야의 공부를 하기 때문에 이런저런 공부들을 해보면서 내가 뭘 좋아하는지, 내 적성이 뭔지를 탐구할 수 있는 시간이 돼서 유익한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국통은 이중생 강의가 따로 열리기 때문에 본전공생들하고 자리 싸움을 할 필요가 없어요. 수강 신청할 때 뭐 조금 맘 편히, 아주 편한 건 아니겠지만 조금이나마 맘 편히 수강 신청을 할 수 있는 게 또 다른 장점입니다. 마지막으로 발표나 팀플 싫어하시는 분들한텐 이것만큼 큰 장점이 없을 텐데요. 국통은 팀플이 없습니다. 학년이 올라가면 스터디를 시키는 교수님들도 계시지만 기본적으로는 수업 때 팀플이 거의 없어요. 단점으로는 수학과 영어가 다 요구되는 과예요. 경제수학이나 통계학 같이 수학 능력이 요구되는 강의가 몇 개 있고요. 법 수업 같은 경우에는 교재도 원서이고 수업도 원어 강의로 진행되기도 합니다. 사실 수학은 피해가려면 피해갈 수 있는데 영어 같은 경우에는 전필 수업들이 영어로 진행되기 때문에 피해갈 수가 없고요. 이런 이유 때문에 영뽀자분들한테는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두 번째 단점은 좀 빡세요. 뭐 어떤 학과든 안 힘든 과는 없겠지만 국통은 영어로 경제와 법을 배우고 수학도 해야 되고 정말 다양한 분야의 공부를 커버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스트레스가 좀 있어요. 하지만 그만큼 얻어가는 것도 있으니까 너무 부정적으로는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받은 질문이었고요. 이상 PPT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마지막 장에 장점에 비해 단점을 너무 적게 적은 것 같기도 한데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생각하지 않고 이중전공 선택한 거에 비해서는 생각보다 되게 만족하고 다녀서 좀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제 주변에 하다가 힘들어서 부전공으로 내리는 친구도 있고 이중전공을 바꾸는 친구도 있어요. 그래서 마냥 쉬운 건 아니니까 많이 고민하고 결정하셨으면 좋겠고요. 이외에도 궁금한 점이 생긴다면 개인적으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